사사기 육 장 말씀인데요. 오늘 사사기 육 장에는 기드온 사사가 등장합니다. 음, 사사기에서 제일 유명한 사사는 삼손으로 보여요. 삼손 이야기는 정말 어린아이도 알 정도로 삼손은 유명한 사사입니다. 어, 하지만 삼손은 음, 그 엄청난 능력에도 불구하고 정말 비참하게 세상에 어, 떠나요. 능력면에서 볼 때 기드온은 삼손과 비교가 되지 않아요. 삼손은 대단한 능력이 있지만 기드온은 그러지가 않습니다. 그럼에도 기드온은 적은 능력을 가지고 어, 주님의 일을 감당한 사사입니다. 오늘 십오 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십오 절, 십오 절 같이 읽죠. 십오 절. 그러나 기드온이 그에게 대답하되 오 주여, 내가 무엇으로 이스라엘을 구원하리이까? 보소서, 나의 집은 므낫세 중에 극히 약하고 나는 내 아버지 집에서 가장 작은 자니이다 하니. 그죠? 기드온은 자기 집안도 별로 보잘것없고 어, 무엇보다도 그 집안 중에서도 자기는 아버지의 형제 가운데서, 아버지의 자식 가운데서 예, 연약한 자다 이겁니다. 음. 이십칠 절도 보겠습니다. 이십칠 절. 음, 이십칠 절 같이 읽죠. 이에 기드온이 종 열 사람을 데리고 여호와께서 그에게 말씀하신 대로 행하되 그의 아버지의 가문과 그 성읍 사람들을 두려워함으로 이 일을 감히 낮에 행하지 못하고 밤에 행하니라. 예. 하나님이 바알과 아세라상을, 바알 제단을 헐고 아세라, 아세라상을 찍으라. 그리고 그 남 바알의 그 나무를 가지고, 아세라의 그 상 나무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번제로 드려라. 예. 아버지 집에 있는 칠 년 된 둘째 수소라고 그래요. 예. 둘째 수소. 아버지 집에도 제일 좋은 수소가 아닌 두 번째 수소인가? 아무튼 성경은 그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칠 년 된 둘째 수소를 번제로 하나님 앞에 드려라 하는데, 이 일을 낮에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기드온은 마음이 약해서 낮에 못하고요, 밤에 행합니다. 밤에. 사람들 다 잠들었을 때 몰래 해버린 거예요. 예. 가끔가다 지금은 그런 기사가 잘 안 나오는데요. 가끔 가다가 단군상을 뭐 이렇게 옛날에 학교에 단군 이렇게 동상이 있잖아요. 지금은 별로 없는 것 같아요. 그 단군상 뭐 목을 잘라가지고 했다 어떤 뭐 그런 기사들이 좀 전에 나온 적이 있는데요. 음, 그런 일을 목사님들이 하고 그랬습니다. 예. 어쨌든 기드온은 능력도 없고 좀 소심한 사람이에요. 예? 능력도 없고 어, 낮에 하지 못하고 밤에 행하는. 음. 아, 그리고 무엇보다도 기드, 기드온은요, 또 오늘 본문에도 나오지만 양털을 가지고 하나님을 시험하잖아요. 자기하고 이야기한 사람이 자기에게 사명을 준 그분이 정말 하나님인가 그 확인을 하겠다는 거예요. 양털을 가지고. 예? 양털에만 물이 가득하게 하시고 주변 땅은 다 마르게 해주옵소서. 그러니까 하나님이 양털만 젖게 한 거예요. 짜니까 물에 가득하게 <laughs> 넘칠 정도로 양털을 흠뻑 적셔주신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인 줄 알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야 되는데 반대로 해요. 양털은 마르고 주변 땅은 젖게 해주시라고. 하나님도 그렇게 해주죠. 어쨌든 기드온은요, 좀 소심한 사람입니다. 아니면은 조금 더 좋게 말하면은 아주 분명한, 정확하고 신중한 그런 사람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사자가 나타나서 그에게 하는 말이 큰 용사여 그래요. 하나님이 기드온과 함께 하시기 때문이다 하면서 십이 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십이 절 여호와의 사자가 기드온에게 나타나 이르되 큰 용사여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도다 하매. 그렇습니다. 세상적으로 별로 가진 것도 없고 마음도 좀 심약하고 내놓을 것이 없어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은 큰 용사가 됩니다. 아멘. 아멘.
아, 우리는요, 돈이 좀 부족하고 좀 지식도 좀 적고, 응? 세상적으로 가진 것이 별로 없으면은 나는, 나는 아무것도 아니구나 이렇게 여겨요. 또 반대로 좀 돈도 많고 아는 것도 많고 좀 똑똑하고 그러면요, 자신이 뭐가 된 것처럼 또 여겨요. 이것은 다 세상적인 겁니다. 아멘? 음. 우리는요, 돈과 권력을 추구하지 않습니다. 믿음의 사람은요, 세상 재물과 세상 권력을 추구하지 않습니다. 이거 추구하면요, 하나님을 구하지 않습니다. 그렇죠? 돈이 많고요, 가진 것이 많고 부족한 것이 없으면은, 게다가 거기다 돈, 권력까지 가지고 있으면은 하나님을 구하지 않아요. 왜냐? 돈으로, 권력으로 다 하니까. 그러니까요, 돈이 많고 권력까지 있으면요, 어, 기도하지 않습니다. 우리는요, 주님을 추구합니다. 주님을 구합니다. 세상 것이 가진 것이 많으면 많을수록 내려놓기가 어렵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laughs> 돈이 있으니까 좋잖아요. 하고 싶은 거 마음대로 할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 그것을 내려놓기가 정말 어렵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함께 하셔야 큰 용사가 됩니다. 아멘. 음. 우리는요, 세상을 추구하지 않고 주님을 구합니다. 예. 하나님은요, 하나님의 사자를 보내어서 오늘 우리가 나눌 말씀인데 분명히 전합니다. 십 절 말씀, 십 절 같이 읽죠? 십 절. 내가 또 너희에게 이르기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 너희가 거주하는 아모리 사람의 땅의 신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하였으니 너희가 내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였느니라 하셨다 하니라. 이스라엘은요, 그 땅의 신들, 아모리 땅의, 가나안 땅의 신들을 두려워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구하지 않고 어쨌든 그 땅의 신들을 두려워하여서 바알 제단을 세우고 아세라상을 세워놓습니다.
하나님을 구하지 않고요, 세상을 구하다 보니까 그렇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기드온에게 바알 제단을 헐어버리고 아세라상을 찍어버려라 그럽니다. 아세라상 찍은 그 나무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번제물로 삼으라 그럽니다. 그 땅의 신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응? 하나님을 구하라 이거예요. 기드온이 그 일을 밤, 낮에 하지 못하고요, 밤에 행합니다. 사람들이 어떻게 할까 두려워서. 이런 심약한 기드온이지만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이제 기드온이요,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기 시작합니다. 오늘 말씀은 좀 사십 절이라고는 좀 긴 절이지만 기드온이 등장합니다. 기드온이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을 분명하게 확인하기 위하여서 하나님을 가지고 양털을 가지고, 응? 내게 말씀하신 분이 정말 하나님이시라면은 양털만 젖게 해 주옵소서. 내게 말씀하신 분이 정말 하나님이라면은 땅만 젖게 해 주옵소서. 그렇게 하면서 하나님을 시험합니다. 바람직하지 않죠? 하지만 하나님 되심을 분명히 알고 자신과 함께하는 이가 하나님이신 것을 알고 이제 기드온은 헌신합니다. 음. 그래서 기드온에게서 유명한 것이 뭡니까? 삼백 용사입니다. 그렇죠? 이제 그 말씀을 우리가 또 나눌 겁니다. 비록 우리가 세상에서 별로 가진 것이 없고, 응? 내놓을 것이 별로 없다 할지라도 땅의 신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이 세상의 것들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큰 용사가 되어서 주님의 일을 감당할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참으로 바랍니다. 세상 것 자꾸 그것이 우리 가운데 많으면요, 하나님이 잘 보이지 않아요. 주님을 구하지 않습니다. 음. 그러니까 가진 것이 없는 것이 더 감사하죠. 음. 부족하고 연약할 때마다 주 앞에 나와서 기도하면서 하나님 아버지, 이 문제를 해결해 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할 때 주께서 부족하지만 오늘 새벽기도 나온 참 부족한 우리에게 주님께서 또한 역사하시리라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아모리 신들의 땅을, 땅의 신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아모리 땅의 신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우리가 세상 것 때문에 세상 것이 적으면 나는 아무것도 없는 자인 줄 알고 너무 부족한 자인 줄 알고 동시에 주님도 구하지 않는, 오히려 세상만 구하는 연약한 삶을 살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세상 것이 적다 할지라도 내놓을 것이 없어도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 큰 용사가 되어서 주의 일을 감당할 수 있음을 믿고 오직 주님을 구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